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 더뉴 쏘렌토 디젤 2.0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8년 등록 2019년식 11만 9천 킬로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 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가격적인 부분, 차량 상태 너무 좋으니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다크그레이 색상이에요. 외관 너무나도 훌륭한 컨디션 갖고 있고요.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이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부분 아래 안개등 보셔도 백화도 없고, 네, 이렇게 보시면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여기 앞쪽 휀더부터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아쉬운 부분이 살짝살짝 있어요. 여기 뒤쪽 휀더 쪽에 붓칠한 자국이 들어가져 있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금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드 한 50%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이쪽에는 흠집은 자리 잡고 있고요. 타이어 인치는 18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뒤쪽은 조금 더 많이 남아있어요. 한 70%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정말 미세한 흠집은 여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찢어짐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도 관리 상태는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 건데요. 뒤쪽에 폴딩 다 가능하고 아래쪽 삼각대 알맞은 키트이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안쪽 상태도 보시면 짐을 많이 실었던 차가 아니라서 스크래치가 전혀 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 알맞게 들어가져 있고요. 양쪽 테일 램프 보셔도 깨지거나 습기 찬 거 전혀 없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측면부 캐릭터 라인, 보조석 쪽 보면은 외관상 큰 스크래치는 눈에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2열 공간 같이 보실게요. 시트 상태 이렇게 보시면 블랙 시트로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고요. 아래 바닥 매트로 정결하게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네, 디젤 차량 치고 엔진 소리 되게 훌륭하고요. 여기 계기판 보시면 11만 9,442km 탄 차량입니다. 그 다음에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실 텐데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훌륭하고요. 오른편에 크루즈 컨트롤 버튼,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경사로 저속 주행 시스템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또 앞쪽에 2채널 블랙박스와 함께 유보 기능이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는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는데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요. 지금 이렇게 풍량을 높이면 완벽한 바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통풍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져 있고 열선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driving mode auto stop 기능 들어가져 있고 여기 컵홀더, 콘솔 박스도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되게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완벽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이 차량도 너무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판매하고 있고 엔진 상태나 미션 상태 너무 훌륭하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항상 고객님 편에 서서 일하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